라면은 신라면이네. 사나이 울리는 농심 신라면.
맛있게, 사이좋게,
귀엽게.
십이월을 기다린 모든 이들에게 산타가 만든 아이스크림 케이크를 Merry Merry
배스킨라빈스.
심장이 뛴다. 내딛는다. 맞서본다. 내 안에 한계를 뛰어넘는 열정. Red, 그것을 가져라. Get red, red face.
우리는 지금 사비뇨 밀림을 향해 가고 있다. 지구상에 얼마 남지 않은 그들의 털 한 올 한 올에서 주름 하나하나까지 유에이치디의 디테일로 당신의 눈앞에 불러오기 위해. Discover True Detail. 삼성 유에이치디 티비.
아무리 가려도 소용없다. 조금만 당황해도 머리만 숙여도 시도 때도 없이 툭 하면 빨개지는 얼굴. 원인에 따른 안면 홍조의 증상과 치료에서부터 효과 만점 생활 비책까지. 겪어보지 않고는 알 수 없는 지긋지긋한 안면 홍조의 모든 것. 버드나무한의원 나성훈 원장과 함께 자세히 알아봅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안방명의 공개클리닉 웰 인사드립니다. 여러분 어떻게 이 추운 겨울을 잘 보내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보통 사람이 심리적인 상태를 얘기할 때, 아 외롭다 이렇게 얘기할 때 옆구리가 시리다, 이런 표현을 많이 하잖아요.
맞아. 예, 맞습니다.
근데요, 어, 최근에 나온 연구 결과를 보면 사람이 마음이 외로우면 추위를 훨씬 더 많이 느낀다고 합니다.
네.
어, 추워라 <laughs> 이런다는 거죠.
<laughs>
네.
그렇죠. 그래서 요즘 유독 내가 추위를 많이 느낀다 하시는 분들은 마음이 외로워서 그러는 거라고 하는데요.
음흠. 네.
연구 결과에 의하면 손만 따뜻하게 해줘도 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네. 음흠.
손이 따뜻해지면 마음이 한결 푸근해지고 또 타인에 대한 배려심까지 늘어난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네. 아하. 그렇군요. 네.
아, 그건 뭐 연구 안 해도 다 아는데 <laughs> 실천을 안 해서 그런 것 같아요.
<laughs> 맞아. 예.
이 가뜩이나 전기세, 난방비 다 오른다는데 이 난방비 좀 아끼시려 그러면은 저 인간 맨날 늦게 들어와도 좀 미워도 두 손 꼭 잡고 부대끼면서 겨울을 나시면은 좀 난방비 아낄 수 아니겠나 그 싶은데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네. <laughs> 예. 네. 예. 네. 네. 그렇죠. 예, 예.
두 손 꼭 잡고 자는 게.
그렇죠. 그러니까
네.
네.
야단을 치더라도 <laughs> 손을 꼭 잡고
네. <laughs> 도망 못 가.
한 번 더 늦어봐 이렇게 이렇게 하시는 게 낫다는 거죠. 예. 자, 손을 한번 잡아보시면서 이 연말을 좀 따뜻하게 나시면 좋을 것 같고, 헌데 음, 이 추위가 지속되면은 어, 많은 분들이 이것 때문에 고민을 많이 하고 있다고 합니다. 오늘 다룰 주제인데요. 바로
네.
네.
안면 홍조라고 합니다. 그래서 효과적인 방법으로 안면 홍조를 이길 수 있는 방법, 이분과 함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명의 버드나무한의원 나성훈원장님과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아, 오늘 안면 홍조가 주제라 그런지 몰라도 이 안면이 확 좋으신 분이 나오셨습니다. 아, 원장님, 근데 사실 안면 홍조 그러면은 이게 그냥 뭐 일종의 증상이잖아요.
네.
그 뭐 심리적인 것이건 뭐 어떤 것이고, 근데 이게 생활에 그렇게 뭐 이렇게 크게 내 목숨이 걸려 있고 한 게 아니기 때문에 약간 불편한 정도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 이게 질병으로서 이렇게 고민을 해야 될까요?
그렇죠. 얼굴에 홍조가 좀 있다고 해서 암이나 중풍처럼 죽고 사는 문제도 아닌데 많은 시간과 비용을 들여서 치료해야 되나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네. 네. 그렇죠.
그렇지만 병원에 내원하시는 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그렇게 간단하게 생각할 만한 일이 아닙니다.
음. 음, 네.
네. 일단 그 홍조가 이제 있는 분들은 어, 화나느냐,
네.
네.
음.
뭐 낮술 먹었냐
아, 아,
네.
이런 오해도 많이
아,
아.
받죠.
아, 아, 예.
또 남들에게 어우 쉽게 화를 잘 내는 분이야, 또는
어.
네.
어, 좀 흥분을 잘하는 분이야, 이런 오해도 받습니다.
네.
그런데 이런 일이 한 번, 두 번 거듭되고 나면 좀 심리적으로 위축도 되고 좀 심한 경우에 대인기피증도 생기죠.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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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심한 경우는 우울증도 앓게 됩니다.
네.
예.
어허.
그래서 단순히 그러다 보니 남 앞에 서는 것이 자신이 없어지고 그러면 위축되니까 취업, 면접 이런
네. 네. 네.
음.
것에도 불이익을 당하게 되죠.
아.
치료해본 어, 환자분들 중에는 어, 이 홍조 때문에 친구분들에게 왕따도 당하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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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고 해서 좀 심리적으로 상처받는 고등학생도 있었습니다.
음.
네.
아니, 그러고 보니까 지난 몇 년 전에 그 크게 흥, 크게, 크게는 모르겠어.
음.
어, 미스 홍당무라는 영화가 있었어요.
홍당무 뭐 네.
그 교사인데 얼굴이
네.
어.
안면 홍조 때문에 힘들어했던.
네. 기억이 잘 안 납니다.
네.
네.
예, 안 보셨겠죠?
네.
제 주변에 실제로 저랑 같이 아나운서 준비했던 친구가 있는데 이 한면, 안면 홍조 때문에 아나운서 꿈을 접었던 친구도 실제로
<laughs> 예. 예.
오, 그렇게.
있습니다.
지금은 뭐 하세요, 그 친구분?
지금 그냥 일반 회사 다니면서 저를 부러워하고 있죠.
아유. <laughs> 어, 세상에 이 사람이 왜 이렇게 방송도 그런 얘기를 또 하고 그러네, 또.
<laughs> 네. 아무튼 그 친구 요즘 잘 지내고 있으니까 안면 홍조가 띄게 되면 근데 그 친구의 또 다른 문제점은 촌스럽게 보이잖아요.
네. 음.
예,
아, 또 그럴 수가
아,
그런 또 문제가 있더라고.
있네.
연애도 잘 못하고 있습니다.
맞아.
그 친구.
어.
<laughs> 아무튼 <laughs> 실제 인물입니다.
실제 인물이에요? <laughs> 네.
그래서 오늘 제가 더 열심히 오늘 방송을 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원래 근데 사람이 창피하거나 화가 나거나 술을 많이 먹으면 얼굴이 발개지는데 이게 어느 정도 발개져야지 안면 홍조라고 하고 이게 어느 정도의 문제가 되는지 궁금하거든요.
예. 네. 음.
그렇죠.
만약에 화가 났을 때 얼굴이 붉어지는 것은 정상적인 홍조입니다.
네.
그리고 술을 먹거나 또는 당황하거나 부끄러워서 나는 것도 정상적인 홍조이죠.
네.
만약에 스무 살 아가씨가 좋아하는 오빠 앞에서 얼굴이 붉어진다?
네.
음.
그거는 치료 대상이 되는 홍조는 아닙니다.
네.
<laughs> 치료를 하시면 안 되죠. 그걸 왜 치료를 하십니까? 그건 아주 좋은 반응이고.
네.
예.
그렇지만 어, 술을 한 잔만 먹어도 붉어진다든지 조금만 당황해도 심하게 붉어진다면 치료의 대상이 됩니다.
네. 음. 네.
음.
네.
한마디로 치료의 대상이 되는 홍조라고 하는 것은 조금만 자극을 받아도 붉어진다.
음.
붉어질 때 너무 쉽게 붉어져서 아까처럼 남에게 어, 저 나쁜 인식을 준다.
음.
이런 경우들은 실제로 치료의 대상이 됩니다.
네.
네. 근데 실제로 이 갱년기 여사님들, 어머님들 하면 곤란하고 저도 비슷한 나이니까.
네. 네. 네.
<laughs> 근데 그런 분들 이 안면 홍조 때문에 호소하는 분들 계신데 얼마나 많은가요? 이 안면 홍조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이.
아마도 세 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많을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네.
네.
통계에 따르면 안면 홍조를 앓고 있는 분들은 갱년기 여성의 칠십 퍼센트 정도라고 합니다.
네. 예.
그중에 어, 칠십 퍼센트 정도의 여성들은 이 년 정도 유지가 되다가 적어지고요.
네.
이십오 퍼센트 정도는 오 년 정도, 나머지 오 퍼센트는 계속 홍조가 진행이 됩니다.
네. 음.
그리고 요새는 최근에 십 대와 이십 대 홍조가 매우 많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학교에 대한 성적 또는 뭐 취업이나 진로에 대한 고민 때문에 십 대, 이십 대 젊은 분들의 스트레스 때문에 그 홍조가 증가하는데요.
네.
어, 일명 스트레스성 홍조라고도 하고 화병 홍조라고도 합니다.
네.
그런데 사업 실패를 한다든지 경제적으로 어렵다든지 또는 뭐 배우자와 외도를 한다든지 이런 식의 극심한 스트레스에 시달리게 되면 신경을 쓰게 되고 열을 받게 되면 얼굴 쪽 자꾸 열이 올라갑니다.
네. 네, 네.
근데 이게 한두 번 이게 쌓이게 되면 고차가 되는 거죠.
네네.
그래서 조금만 자극을 받아도 올라가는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네.
특히 이런 스트레스 홍조들은 지금처럼 건조해지는 어, 겨울철이 되면 훨씬 더 심하게 되는 것이죠.
어, 아, 지금 사진이 남아 있는데 이렇게 진단을 이렇게 하시는 건가요?
네. 그렇죠. 이 사진은 체열 진단기라고 해서 몸에서 나오는 미세한 적외선을 분석해서 몸의 열을 측정하는 기계입니다.
네.
지금 화면의 왼편에 나온 것들은 정상적인 분들의 체열 진단입니다.
네.
즉 몸의 온도가 균일하고 열이 그렇게 심하지 않습니다.
네.
그러나 오른쪽에 있는 분을 보면 온통 상체가 다 붉죠.
네.
이분들은 한 번, 두 번이 아니라 오랜 세월 스트레스에 인해서 열이 쌓이고 그 스트레스가 해결되지 못해서 이 열이 자꾸 이제 울체된 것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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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그러면 원장님 지금 이 오른편에 있는 저 사진의 그분은 그러니까 평상시도 저렇게 몸에 체열을 이렇게 품고 있다는 그런 얘기신가요?
네. 네. 그렇죠. 어, 저런 분들은 스트레스 인한 것이기 때문에 손발의 온도는 차가우면서도 얼굴 쪽으로 열이 쏠린 거죠.
네. 아, 에...
마치 어, 방바닥으로 보면 방이 균일하게 따뜻해야 되는데 이쪽은 너무 뜨겁고 이쪽은 차갑고 윗목 아랫목에 있는 방이 좋지 않은 것처럼 그런 상황이 되는 것이죠.
아, 그렇구나. 사실 저는 안면 홍조 그래가지고 이게 그냥 일반적인 증상이기 때문에 이게 질병이나 혹은 우리의 고민거리와는 좀 별개의 문제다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라는 것 알았고, 그리고 안면 홍조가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갱년기 홍조가 있고 뭐 스트레스성 홍조가 있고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그죠?
네네.
자, 그러면 갱년기 우리 아까 뭐 칠십 퍼센트 이상 많은 분들이 지금 느끼고 있다고 하시는데 갱년기 안면 홍조와 그것의 어떤 증상 이런 게 특별한 게 있습니까?
네네. 그렇죠. 어, 갱년기 안면 홍조는 어, 열이 심하게 나면서 식은땀이 나는 게 가장 큰 특징입니다.
네. 네.
그러니까 여성 호르몬이 줄어들게 되면 열이 후끈 달아올랐다가 내리기를 하루에도 여러 차례 반복을 하고요. 그럴 때마다 식은땀을 흘리게 되죠.
네. 네.
더 문제는 죄 지은 것도 없이 두근두근 가슴이 불안하게 되고요.
네.
자, 밤, 자, 밤에 잠을 주무실 때 열이 올라서 수면의 장애를 받습니다.
네. 어허.
그리고 중간에 깨게 되면 어우, 식은땀이 흠뻑 젖어 있기 때문에 일어났을 때 젖어 있는 옷이나 침구를 발견하게 되죠.
네. 네.
그래서 실제로 문제가 되는 것은 이 갱년기 홍조는 밤에 증상이 심하기 때문에 삶의 질을 굉장히 떨어뜨립니다.
음.
수면의 장애를 주죠.
네.
또 여러 번 깨게 되니까 어, 이렇게 좀 깊은 잠을 못 자서 생활이 불편을 많이 느끼시죠.
네. 음흠.
이분들은 그 안면 홍조를 앓고 있는 분들입니다.
네.
실제로 어, 스트레스성 홍조들은 자기가 원인을 알아요. 어, 저기 남편이 뭐 이렇게 속을 끓였다.
예.
그때 누구한테 빌려준 돈을 떼었다.
음.
음, 음, 음.
그렇지만 갱년기 홍조는 그런 것들이 쌓여있는 가운데 어떠한 나이가 되면 여성 호르몬이 줄면서 생기는 거죠.
네.
그래서 지금 화면에 보시는 여성분들도 그것 때문에 생기는 홍조이고요. 이,
잠깐만요. 저 맨 오른쪽 사진은 남성분 아니?
그렇죠.
예.
그 갱년기가 여성에만 있는 건 아닙니다.
음.
단 여성들은 여성 호르몬이 갱년기 때 급격히 줄어들기 때문에 심하게 표가 나는 것이지 남성에도 갱년기가 있습니다.
네. 음흠.
오른쪽에 계신 아버님도 어, 남성 호르몬이 떨어지면서 열이 많이 뜨신 거죠.
네.
그래서 회의에 가면 뭐다?
오.
어, 너 화났니? 아까 회의할 때 얼굴이 붉어지던데. 또는 아이고 내 말이 그렇게 언짢았니? 이런 오해를 들으신 거죠. 그래서 치료하러 오신 것입니다.
오. 남자들에게는 갱년기 같은 증상이 있다는 그런 말씀이신 건가요?
있습니다. 예.
오.
단지 여성처럼 그렇게 많지 않고 심하지 않을 따름이죠.
어, 왜 절, 절 쳐다보세요?
아, 박사님 걱정이 돼. <laughs> 아, 네, 갑자기, 갑자기 걱정이 돼가지고.
<laughs> 저, 저는 아직 갱년기 아니에요.
근데 그 오른쪽 사진 남성분 딱 봤을 때 술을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이 얼굴이 밝으니까 그런 오해도
예, 맞습니다.
특히, 특히는 연말에.
받으실 수가 있겠네요.
예,
연말엔 더 힘들겠죠, 그죠?
그러니까요. 음.
그렇죠.
네.
어떤 분은
네.
음.
어, 자기는 그냥 저녁에 늦게 들어온 것 뿐인데 아파트의 소문이 매일 술 먹고 늦게 들어온 소문이 나서
네.
아, 그럴 수 있겠네요.
어.
듣기 싫어서 이사하셨답니다.
네.
예, 예, 예.
아,
생활에 불편함을 주는 정도죠.
아, 그렇군. 근데 그것도 이사한다고 그게 해결된 문제는 아닌데요, 그죠?
네.
일 층에 사셨나?
그렇죠.
저 새로운 소문이 또 날 텐데, 그죠?
<laughs> 아니, 근데 어제 저희, 저희 아내가, 안 사람이
네.
예.
네.
같이 자, 자는데
예.
네.
자다 깨보니까 옆에 없는 거예요.
네.
어, 어디 가셨어요?
거꾸로 다리만 보이는 거예요.
발만 보인다고요?
<laughs> 거꾸로 자요, 거꾸로.
네.
왜요?
더워가지고.
네.
정말 더워서 그러셨을까요?
그러니까 갱년기 때문에 아까 말씀하셨듯이 <laughs> 아, 제 코 고는 소리.
예.
<laughs> 근데 그 더워서
네. 예.
네.
아까 원장님 말씀하신 대로 거꾸로 자는 거예요.
예. 그렇죠. 갱년기 여성들은 열 조절 시스템이 약간 문제가 생긴 겁니다.
음.
음.
그래서 변덕스럽다는 이야기도 듣습니다. 왜?
네.
아유, 추우니까 히터를 켜달라, 차에서.
예.
그러나 좀 가다 보면 더워서 옷을 벗고 또 좀 이따 춥다 그러고 남편이 보기에는 혹시 왜 이럴까 변덕스러워 이렇게 하지만 실제로 체온에 맞춰서 바깥 환경에 맞춰서 열을 조절하는 시스템들이 약간 약해진 거죠.
아하. 네. 그래서 싸우죠. 음.
자, 그렇다면은 갱년기 안면 홍조는 그렇고, 그럼 화병으로 인한 안면 홍조,
어, 그렇군요.
네.
그 특별한 구분을 할 수 있는 특징이 있습니까?
아, 있습니다.
이 화병은 그러면 스트레스와 같이 묶을 수도 있나요?
예. 어, 두 가지가 겸해서 오시는 분도 있죠.
어허, 예.
그렇지만 또 단독으로 오는 분도 있습니다.
네.
스트레스 받으면 어떻게 되십니까? 열받죠.
열받죠. 예.
예, 그러면 뭐다. 한 번이 아니고 두 번, 세 번 쌓이게 되면 얼굴 머리 쪽 열이 많이 올라가게 됩니다.
네.
예, 예.
그래서 실제로 이 스트레스성 홍조들은 열이 올라가지만 다른 스트레스에 관한 어, 자극을 받게 되면 더 심해집니다.
네.
음.
그리고 화병이나 스트레스 증상들을 동반하게 되죠. 지금 화면에 보시는 어머님도 스트레스성 홍조죠.
음흠.
어, 바깥분이 병이 계셔가지고 오랜 기간 칠, 팔 년 이상 병구안을 하셨다 그래요.
예. 네.
그러니까 어떻게 얼마나 신경을 많이 쓰셨겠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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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결과 쌓이고 쌓여서 혈관이 저렇게 과확장된 것이죠. 그래서
음.
음.
이분은 어, 대중교통, 그러니까 택시나 아니면 버스 같은 지하철 같은 대중교통을 타도 따뜻하니까 열이 올라가죠.
예.
그 이분은 어, 대중교통을 못 타는 거예요. 타게 되면 다른 분들이 다 쳐다보니까 차를 내리신다 그래요.
아.
음.
네.
음, 네.
그래서 치료받고 많이 좋아하셨어요.
음, 그렇군요.
아니, 근데 보통 보면 갱년기에 안면 홍조 오는데
예.
네.
그 나이에 계신 분들이 또 화병도 많아요.
음.
많습니다.
네, 그래서 뭐 이십 대 화병 없잖아요.
네. 네.
네.
네, 그렇듯이.
아니, 요즘은 스트레, 아이고, 요즘은 초등학생들도 화병이 있고 한데요.
아니, 시어머니 화병,
네.
아, 물론 그건 없겠죠.
어, 그러니까 그런 거 많은, 오십 대 많으니까
예, 예. 네.
네.
그 겹쳐서 오는 거 많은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음, 네.
음.
그 한 가지 원인으로 쏘는 경우도 있지만 더해지는 경우도 있죠. 마치 어, 담뱃불을 남자분들이 땅에 던진다고 해서 불나는 것은 아닙니다.
네.
그렇지만 그 땅에 휘발유라든지 화약 같은 것이 깔려 있다면 던진 담뱃불은 별거 아니지만 불이 나겠죠.
네. 네.
아,
아, 오늘 비유,
네.
예.
좋은 비유다.
비유가 참 오늘 터져 나옵니다, 지금.
오, 비유가 멋집니다. 네, 비유가 멋집니다.
네.
야, 예.
네.
그처럼 평소에 스트레스가 있는 가운데 갱년기에 여성 호르몬 부족까지 더해지면 홍조로 폭발하는 것입니다.
그래가지고요. 예. 네. 네.
네.
예.
저 그러면은,
네.
화병을 뭐 자가 진단할 수 있는 방법도
그러니까, 예.
예, 있습니다.
있다면서요. 네.
예. 물론 아까 그런 체열 진단기처럼 전문적인 어, 진단 장비를 통해서 알 수도 있지만 집에서 간단히 알 수 있는 방법도 있습니다.
네.
제가 화면을 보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면 어, 전중혈이라고 해서 가슴의 젖꼭지 두 중간에 가슴 중앙 이음선과 만난 지점이 있습니다.
네.
보통 할머니들 옛날에 답답할 때 아유 가슴이야 이렇게 두드리는 곳이죠.
네.
네.
근데 이곳을 전중혈이라고 하는데요. 이것을 눌러가지고 통증이 있으시면 화병이 있다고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예, 보통 남자분들은 잘 없는데 스트레스 많이 받은 여성분들은 있죠.
네.
눌러봐요. 어때요? 어때요?
근데 이거를 어느 정도 세게 누르면 원래 다 아프잖아요.
그래서 이제 주변 분들을 같이 눌러보시면서 비교해 보시면
<laughs>
어, 어, 나 좀 아픈데?
알 수 있습니다. 예, 그리고 실제로 이곳은 눌러서 아프신 분들은 어, 뜸을 뜬다든지 사혈을 해서
아, 진짜. 예.
음.
예, 치료를 하면 많이 좋아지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아프세요?
어, 아, 아파, 아파, 아파.
네.
아프세요?
아파.
<laughs> 아, 그래.
나도 아픈데.
박사님 배를 찌르시면 어때요?
예.
여기 위에, 여기, 가슴이 아픈 사람 여기라니까 우리
아, 그, 배.
가운데.
예, 예.
심폐소생술, 뭐 씨피알 하는 그,
어.
예, 거기는 소화기 쪽이시고요.
그쪽이죠, 여기가.
예.
근데 박, 박사님 어제 헬스가 너무 많이 드셔서
<laughs>
아, 여기, 여기, 아, 위에.
그런 거예요. 거기는, 여기를 왜
예.
아.
만져? 여기를 만지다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게 안 아파. 그게 안 아파.
예.
진짜. 어.
어, 음식이 체하면 명치 끝에 통증이 있는 것처럼 감정이 체한다.
네.
즉 스트레스로 울체된 열이 있거나 화가 있으면 이 가슴 쪽에 눌러보시면 통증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이해가 빠르겠습니다.
음.
음.
여기 말고 뭐 다른, 다르게 진단하는 것도 있나요?
아, 있습니다.
예.
어, 보통 혀를 통해서 진단하는 방법인데요.
혀.
네, 혀를 이렇게 뒤집어 보시면 혀 밑에 혈관이 나오십니다.
예. 예.
네.
예, 한 번 더 해보실까요? 예, 예.
예.
네.
예, 해서.
그러면 사진에 있는 왼쪽 분들은 혀가 깨끗해요.
예. 네.
네.
그러나 오른쪽에 있는 분들은 저 혈관이 진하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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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껍습니다.
파라네요. 예.
음.
예.
이런 분들은 계속 머리 쪽에 올라간 열이 많기 때문에 그 머리로 올라간 열을 수송하기 위해서 혈관들이 넓어지고 진해지기 때문에 색깔이
음.
음, 음.
진한 것이죠. 이런 분들은 화병이 아닐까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어.
네.
봅시다.
네.
예.
일단 저는 여기 안 아팠으니까요.
예, 예.
저분은 치아 교정해야 되겠네.
지금 아까 그 오른쪽의 사진 그대로의 <laughs> 혀 색이 보이는데, 선배님.
파랗다고?
어.
보자.
아니, 아니야, 은하 씨, 자기도 마찬가지야.
빨리 해봐요, 빨리 해봐.
네.
여기도 파란데 뭘.
아, 됐어. 나.
박사님.
시간이 없어, 시간 없어.
<laughs>
아, 이게 근데 보통 다 약간 파랗잖아요.
아, 그렇지 않습니다. 굉장히 다양합니다.
아.
그래서 저희 병원에 내원하시면 저 혀 사진을 찍는데요.
예.
당뇨병이 있는 분 또는 혈압이 높은 분 또는 뭐다 혈관이 막힌 분 굉장히 다양합니다.
예.
그래서 그걸 통해서
어.
어.
진단할 수 있겠죠. 즉 안에 몸에 변화가 있으면 그 변화가 피부 쪽으로 드러나지 않습니까?
예.
또 열이 있으면 두피 쪽으로 드러날 수 있겠죠. 즉 혀도 우리 몸의 혈관들이 굉장히 많이 지나다니는 곳이라 그걸 통해서 몸 내부 상황을 이제 객관적으로 관찰해 볼 수 있는 거죠.
음.
진짜 지금 이 방송 보시면서 가슴 눌러봐. <laughs> 막 이러, 이러고 계실 것 같아요.
그럴 것
네,
예,
같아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안면 홍조에 대해서 알아보고 있는데요. 조-, 어, 원인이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음.
화병이 있었고요. 갱년기가 있는데 또 다른 원인도 있다고 해서 실제 환자 사례를 가지고 오셨다면서요?
네,
음.
설명해 주시죠.
네. 실제로 갱년기나 화병에 의한 홍조 말고 가장 빈도수가 많은 것이 감정 홍조, 즉 예, 감정에 따라서 얼굴을 이렇게 붉게 되는 경우죠.
감정 홍조. 예. 네.
지금 계신 분이 어, 감정 홍조입니다.
어, 나 이분은 진짜 무슨 분장하신 건 줄 알았어요.
조금 그렇죠.
그러니까요.
근데 특징은 뭐냐면 볼, 즉 광대뼈 쪽으로 붉게 많이 드러나는 게 다른
네.
음.
홍조와 차별되는 특징입니다.
예.
예, 그래서 아우 조금만 부끄러워도 조금만 당황해도 열이 오르니까 부끄러워하죠.
음.
실제로 면접을 갔을 때 또는 누구를 만났을 때 붉어지는 것 때문에 어, 컴플렉스가 있는 분도 있습니다.
음.
음.
어, 스튜디오에서 시험을 보러 갔는데 최종 면접에 가면 자꾸 붉어지니까 당황하는 걸로 심사관들이 생각을 하시는 거죠.
네. 네. 음흠. 네네.
그래서 어떤 상황에서건 당황하지 않고 친절한 응대를 해야 되는 스튜어디스가 붉어지니 자꾸 면접에 떨어져요.
음. 네.
그러니까 치료받으러 오셔가지고 많이 개선되셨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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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요. 자, 이분은 온도 변화에 따른 홍조라고 되어 있네요.
그렇죠. 이분은 어, 수십 년간 시장에서 어, 추운 환경에서 장사를 하시면서 생긴 홍조입니다.
음.
추위에 장기간 노출이 되면 일단 몸에서 열을 내기 위해서 혈관이 확장되죠.
네. 네네.
그런데 혈관 확장된 상태에서 갑자기 따뜻한 곳으로 들어오게 되면 더 확장이 돼요.
그렇죠.
그래서 추운 곳에 일을 많이 하신 분들은 볼이나 얼굴 쪽으로 혈관이 확장된 것이 많죠.
네. 네. 에스키모 뭐